선생님께서 또 다른 동료나 지인분들을 모시고 오실 때마다 수당도 지급해드리겠습니다. 어때요? 매력적인 투자이지 않습니까? <laughs> 선생님, 앞으로 투자에 관한 모든 이야기는 이곳에서 하시면 됩니다. 비밀 엄수 꼭 지키시고요.
방금 대출받아 말씀하신 계좌에 천만 원 입금했습니다.
첫 달 선이자로 육십만 원 지급해드렸습니다. 남은 돈은 말씀드린 아리코인에 자동 투자되었습니다.
고맙습니다. 돈 생길 때마다 더 투자하겠습니다.
지금 조금만 고생하시고 얼른 은퇴하실 겁니다, 선생님. 파이팅입니다! <laughs>
예, 제가 같이 일하는 친구 두어 명 정도 데려오겠습니다. 수당은 얼마나 주시는지요?
선생님께서 데려오신 분이 저희 아리코인을 구매할 경우 총 구매 금액의 십 퍼센트를 수당으로 지급해드립니다.
안 사람 총동원해 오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<laughs> 아, 진짜 이 아저씨 진짜 등신 중에 상등신이네. 아이, 나이 처먹고 이걸 믿어? <laughs> 야, 매달 주는 이자는 이 새끼가 바치는 투자금으로 돌려막으면 되고. <laughs> 아, 진짜 이런 멍청한 놈들만 계속 잡아두면 아, 몇 억쯤은 일도 아니겠는데? <laughs> 아, 쉽다 쉬워. <laughs> 잘 진행하고 계시네요. 수익은 오 대 오로 나눠드리겠습니다. 더 큰 물에서 놀려면 본격적으로 홍보를 시작하는 게 좋을 겁니다. 코인, 주식 관련 유튜버나 기자들에게 돈을 주고 회사 가치를 알리는 광고를 시작하세요. 투자자들 중에 의심이 많은 사람들은 가짜 광고나 뉴스 기사를 보고 확신을 갖게 되어 아리코인을 믿게 될 겁니다. 의심을 확신으로 바꿔주면 그건 곧 돈이 됩니다. 알겠습니다. <laughs> 아리코인의 가능성이 무궁무진하며 앞으로 글로벌한 기업이 될 충분한 자질을 가졌다는 식으로 써주세요. 현재 저평가되어 있어 투자하기 적절한 시기라고요.
에, 알겠습니다. 입금 주시면 네이버 등 주요 사이트에 동시다발적으로 올려드립니다.
입금했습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땡땡 유튜버시죠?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. 다름이 아니라 돈을 벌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있어서 연락드립니다. 아리코인을 홍보하고 싶은데 유튜브에 광고 영상 올려주실 수 있을까요?
안녕하세요. 아, 그럼요. 광고 단가만 맞춰주시면 제가 채널에 자신있게 홍보해드리겠습니다.
아, 여보세요? 아, 네. 투자하고 싶으시다고요? 얼마나 투자 가능하십니까? 어, 이천만 원이요? 어, 시간 언제 되시죠? 만나서 얘기 나누시죠.
케이님, 저도 투자하고 싶습니다. 더 비싸지기 전에 아리코인 사겠습니다. 코인 개수 얼마나 남았나요? 제가 투자할게요.
친구가 아리코인 투자해서 수익 많이 났다는데 연락이 너무 안 돼서 직접 만나러 왔습니다. 아, 케이님, 저도 투자할 수 있게 해주세요.
<laughs> 아, 자, 자, 다들 진정하세요. 순서대로 상담해드릴 테니까 부산스럽게 하지 마시고 차분하게 일렬로 사무실로 들어오세요. <laughs> 자, 호구들아, 줄 맞춰 들어와라. 일확천금에 눈이 멀어서 미끼를 의심 없이 잘 무는구나. 아, 돈이란 게 벌 땐 힘든데 투자는 왜 쉽게 하려고 하냐? 그러니까 나 같은 놈한테 당하지. <laughs> 너희들 돈은 이제 내가 배불리 잘 써줄게.